우선 스토브리그라는 작품이요. 저한테는 되게 뜻깊었고요. 되게 참 정이 많이 가는 작품이었어요. 아무래도 데뷔작이었기도 했고 이렇게 참 감독님도 그렇고 작가님도 그렇고 저를 믿어주시고 캐스팅 해주신 것도 좀 처음이었던 것 같고 그런 촬영 현장도 그렇고 선배님들을 만날 수 있었던 그런 되게 참 좋은 기회였어서 그런지 스토브리그가 끝나서 너무 너무 아쉽고요. 좀 아니 또 씁쓸하기도 하고요. 근데 좀 뭐랄까 한편으로는 조금 설레는 부분도 없지 않아서 있는 것 같아요. 되게 다른 작품을 그리고 다른 환경을 그리고 다른 캐릭터를 어떤 걸 만날까 하는 그런 설렘이 살짝은 있는 것 같습니다.